Begin to feel the fire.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it take us higher. The night's young and it's just begun as she puts a hand in mine. 시 e w 크고 같진 않은데 아유 장대래 장대 장대 그거 시야 괜찮네 이거 당신이 신약을 줬으오고 신약을 당때 신약을 당때 신약을 당때 신약을 당 쏙. 신약을 당때 신약을 당한 신약을 당쏙을 어? 야. 아니 얘가 지금 이 쏙을 먹이 쏙을 토했어 쏙을 와어요 빨리 이 쏙을 먹어어 쏙을 응? 이야 소라들이 이제 빨아먹고 있어, 주둥아리를. 어휴 고기, 물러, 고기, 물러, 고기, 물 이거 안 y 지 우와 뭐가 a h Oh, y 뭐 a 이거? o u go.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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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e a 야어 h 야 이거 뭐야 이거 e 야 h 야이 yeah. Oh, y e 오짜 이 yeah. yeah. <laughs> 너무 좋은데? 우와 축하드립니다 아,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 now it's young it it's just begun